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구월 삼일, 아, 구월 사일 수요일입니다. 현재 온도 삼십이 도, 네, 네 시에 배달을 떠났습니다. 꽁치야. 아! <laughs> 네, 꽁치가 아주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어. 꽁치 안녕. 어? 넌 또 누구야? 야야야, 너 안녕. <laughs> 재미 났는데. 야, 너 컨테이너에 있는 애 아니야? 어? 기다려. 어, 꽁치야, 순서대로 먹어야겠다. 얘가 먼저 자리 잡았다. 많이 먹고 가. 아니, 안녕. 언제 나왔냐? 아이고, 그래, 많이 먹고 가. 어, 새끼, 너 아가 낳구나. 어, 아유, 안녕. 안녕. 어, 저기 또 한 마리 나오네. 안녕. 어이, 양, 양. 어. <laughs> 아이고, 알았어, 밥 차릴게. 어이야, 많이 먹고 가. 어, 너도 가서 먹어. 어이야, 어이, 옳지. 싸우지 말고. 어이야, 옳지, 옳지. 어, 너도 가서 빨리 먹어. 어. 네, B코스 출발했습니다. 우리 공원 화장실 옆에 비둘기 손님 세 분이, 네, 아마 화장실 옆 맛집 사료를 탐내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오, 수염아. 아이고, 오, 수염이. <laughs> 아이고, 여기서 나와서 기다리고 있네, 기다리고 있어. 수염이, 안녕. 수염아, 잘 지냈어? 오, 잘 지냈어. 아이고, 우리 이쁜 수염이. 어? 아, 수염아. 아이고, 아이고, 부비부비 하는 거야. 어. 자, 재롱 좀 떨어봐. 수염아. 옳지, 딩글딩글. <laughs> 아, 우리 포지티브님이, 어, 우리 수염이 또 밥도 챙겨주고 그러는데, 누가 좀 수염이 좀 데리고 갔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아이고, 너무 귀여워요, 진짜. 이야, 자연에서 마음껏 뛰어놀고 배달부가 밥 갖다 주고 뭐 근심 걱정이 없죠, 우리 수염이. 어? 수염아, 오, 네가 수염이야. 얼른 밥 줘. 아이고, 딩글딩글. <laughs> 네, 수염이가 조롱을 떨었습니다. 그래, 밥 차리자. 네, 우리 수염이가 맛나게 먹고 있습니다. 수염아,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이 시간에 얼마나 기다렸겠노. 어? 아이고, 아이고, 잘 먹네. 우리 수염이, 하얀 수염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주. 어, 다리에는 모기가 달라붙고. 어, 수염이 많이 먹고 가라. 아직 갈게. 네, 이동. 아이고, 우리 삼색이네 집에 밥을 주고 왔는데 그때까지도 우리 수염이가 밥을 먹고 있습니다. 아, 수염아 많이 먹고 가. <laughs> 먹느라고 정신없습니다. 네. 아, 그리고 후원자 한 명 명단이 빠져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우리 포지티브님께서 또 통장으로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포지티브님 선수 이렇게 길냥이들 챙겨주시고 또 저희 채널에 이렇게 후원도 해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성껏 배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쭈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쭈리야, 일로와. 쭈리야, 그 물, 그 물, 물 끓여, 물 끓여 오면 안 되겠냐? 아, 물그릇을 누가 치웠다. 밥그릇은 있는데. 네, 일단 배낭에 있는 물그릇, 예비 물그릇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또 휴지가 있네. 쭈리 안녕. 아이고, 귀여워. 이쁘다. 쭈리 밥 차리자. 어, 기다려. 네, 우리 쭈리가 <laughs> 열심히 먹고 있는데 벌 한 마리가 지금, 한 마리가 아니라 여러 마리인 그래. 같이 먹고 있습니다 지금. 어, 벌 쏘이면 안 된다. 어, <laughs> 벌은 먹지 마. 많이 먹고 가. 아직도 이동해야지 돼. 빠이빠이. 팬다야. 어, 야옹소리 하는데. 아, <laughs> 팬다 안녕. 아이고. 아유, 우리 팬다들 깨끗합니다. 아주. 코트도 깨끗하고 얼굴도 양호하고. 팬다야, 그런데 네 밥그릇하고 물통은 누가 버렸냐? 아, 이놈의 인간. 팬다 밥그릇하고 물통을 갖다 또 치워놨습니다. 찾을 수가 없어요. 어, 아이고, 하품해. 밥 차리자. 네, 팬다 코 앞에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laughs> 이리 와, 팬다. 팬다야. 팬다야, 일로 와. 팬다야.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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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렇지. 옳지, 잘 먹네, 우리 팬다. 네. 밥이 보약이야. 많이 먹어야지 돼. 이제 좀 아저씨하고 좀 친해졌나? 바로 앞에 있는데도 와서 먹고 있습니다. 많이 먹자. 팬다, 많이 먹고 가라. 어, 밥이 보약이야. 아, 구월달 날씨 좋다. 네, 지금 남도, 남도 날씨 삼십이 도지만은, 네, 우리 이 숲속에는 그늘지고 그래가지고 아주 온도가 괜찮습니다. 어, 팬다 많이 먹고 가. 자, 저는 전망대 주사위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주사위! 주사위! 아! <laughs> 야, 너 마중 안 나와, 마중? 주사위! 어? 주사위! 아, 구내염은 좀 어떠냐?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은데? 어, 지금 약을 계속 먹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밥에다가 좀 섞어서 먹여야 될 것 같습니다. 주사위! 아우, 하품하는 거야. 알았죠? 밥 차리자. 네, 우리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가을 하늘의 구름입니다. 앞에 보이는 저쪽에 도봉산이고, 이쪽에서는 이 주사위가 열심히 밥을 먹고 있습니다. 야, 땅에 떨어뜨려, 떨어뜨렸다고 먹, 먹냐? 어? 그럼 포기해. 어? 그래. 밥통에 있는 거 먹어, 그냥. <laughs> 네, 제가 좀 뒤로 물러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주사위 많이 먹어. 거기 약수 탔어. 어휴, 가을 하늘이 아주 청명한가 본데요. 공기도 좋고. 네, 저기 왼쪽에 롯데타워가 보이고. 아주 가을입니다. 가을. 가을 냄새가 좀 많이 납니다. 네, 아직 낮에는 온도가 높지만 그래도 습도가 적어가지고 견딜만 합니다.
네, 우리 전국에 계신 우리 캐만 가족 여러분, 디디 아빠 여러분, 네, 돈 들여 시간 들여 열정 들여 우리 소중한 우리 길천사들을 케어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동물 친구들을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네, 학고 채널이지만, 네, 이렇게 소중한 동물이기 때문에, 생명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보보 수락산 동물 밥배달부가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응원과 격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도 멋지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네, 전망대에서 인사 말씀 올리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